맛을 연구하는 사람들 맛연사입니다. 자, 진작에 왜 이걸 이제 끓여 먹었을까 하는 생각이 드실 정도로 정말 맛있는 황태 콩나물 해장국입니다. 맛나게 응용하시길 바래요. 언제 어디서나 한 번쯤 제사상에서 봤을 듯한 자, 황태포예요. 자, 황태포는 껍질을 벗겨주시고 머리를 날려주신 다음에 자, 먹기 좋은 크기로 갖다가 자, 찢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바깥에 파는 뭐 황태채나 뭐 이렇게 찢어져 있는 게 있는데요. 정말 황태포를 이렇게 손으로 찢어서 끓인 거 하고 그냥 일반 채하고는 맛이 달라요. 일단 식감 자체가 틀리니까 기회가 되시면 자, 이렇게 황태포 집에 있으시면 이렇게 손으로 갖다가 찢어 갖고서 한번 만들어 보시길 바래요. 일단 식감도 그렇고 쫄깃하고 탱글하고요. 정말 국물 맛이 더 시원한 맛이 나옵니다. 자, 황태포를 먹기 좋게끔 찢어 주셨으면요, 여기다가 찬물을 자, 부어주시면 되겠어요. 살짝 잠길 수 있을 정도의 찬물을 부어주신 다음에요. 자, 이 상태로 한 1분 정도만 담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해장국에 들어갈 부재를 썰어 보도록 할게요. 양파는 작은 거로 2분의 1개 정도 0.5cm 간격으로 썰어서 준비해 주시고요. 요리 좀 할 줄 알면 다들 들고 다닌다는 대파는 자, 이렇게 어슬어슬 굵게 썰어서 준비해 주시고요. 해장국에 절대적으로 빠질 수 없는 자, 청양고추. 자, 매우면서도 끝맛을 시원한 맛을 내주죠. 자, 3개 정도만 자, 이렇게 슬라이스로 썰어서 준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참 쉽죠? 콩나물은 자, 흐르는 물에서 한 3-4분 정도 씻어 주신 다음에 물기를 빼갖고 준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한 6명에서 먹을 수 있는 냄비를 하나 준비해 주세요. 그리고 여기다가 들기름을 넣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밑에다가 이렇게 코팅을 해 주신 다음에요. 아까 1분 정도 불린 자, 딱딱했던 황태포가 참 팅팅 불었는데요. 자, 물기를 젖먹던 힘까지 꽉 짜주지 마시고요. 자, 어느 정도 물기가 짜졌다 싶을 정도로 자, 물이 빠졌으면 냄비에 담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너무 꽉 짜버리면 부스러져 버려요. 가스레인지에다가 시동을 걸어주세요. 자, 불은 중불로 해주시고요. 자, 황태포가 타지 않게끔 자, 들기름에다가 살살 볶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언제까지 볶아주느냐? 자, 황태포가 자, 볶아가면요, 색깔이 아마 누렇게 뜰 거예요. 자, 누렇게 떠서 고소한 냄새가 올라올 때까지 자, 맛나게들 자, 볶아주시면 되겠습니다. 황태포를 노릇노릇하게 자, 완벽하게 잘 볶아주셨으면요. 자, 여기다가 물을 부어주신 다음에 뚜껑을 덮고 강불에서 계속 끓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좀 쉽죠? 자, 국물이 이렇게 팔팔 끓기 시작을 하죠. 자, 이때 이제 깨끗하게 씻은 콩나물을 갖다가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물에 잠길 수 있게끔 살짝 살짝 눌러주신 다음에요. 알싸하면서도 톡 쏘는 맛이 있는 자, 간마늘도 넣어주시고요. 자, 이 상태로 뚜껑을 덮고 자, 강불에서 계속 끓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영상에 보시다시피 이렇게 재차 팔팔 끓기 시작을 하죠. 자, 이때 불은 중불로 맞춰 주신 다음에 2분 정도만 끓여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팔팔 끓기 시작을 하면 중불로 2분 정도 끓여 주시면 되겠어요. 자, 2분 이후에 자, 뚜껑을 한번 열어 주시면 아마 국물이 조금 뽀얗게 올라오기 시작을 할 거예요. 자, 이때 아까 썰어둔 양파하고 청양고추를 넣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청양고추하고 양파까지 넣어 주셨으면 제 각자 포지션의 위치에 맞게끔 잘 풀어 넣어 주신 다음에요. 자, 사조 참치액이에요. 참치액을 자, 넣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음매 다시다가 싫으신 분들은 뭐 다른 걸로 대체하시길 바라고요. 자, 맛연사는 여기다가 쇠고기 다시다를 12g 한 스푼 정도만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속이 화끈화끈해질 수 있는 청양고춧가루를 자, 8g 정도 계량해서 넣어주시고요. 일반 고운 고춧가루를 16g 정도만 계량해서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고춧가루가 자, 살랑살랑 잘 풀어질 수 있도록 잘 풀어주시고요. 스피드하게 자, 빨리 끓을 수 있도록 자, 뚜껑을 덮고 끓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와, 얼큰한 냄새가 진동을 하는데요. 자, 이렇게 재차 팔팔 끓기 시작을 하죠. 자, 뚜껑을 열어주시고요. 간을 한번 살짝 보세요. 내 입맛에 맞나 안 맞나. 그럼 약간 싱겁다는 생각이 드실 거예요. 자, 이때 천일염을 9g 정도만, 왕소금, 자, 9g 정도만 계량하셔갖고 넣어주시면 아마 간이 똑 떨어지실 거예요.
아, 시원하다.
나는 좀 싱겁게 먹는다 싶으신 분들은 요 그램수에서 조금 빼고서 계량해서 넣어서 끓이시면 되겠고요. 자, 왕소금까지 넣고 이렇게 살랑살랑 흔들어 주셨으면요. 자, 대파를 넣고 자, 끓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대파가 잠길 수 있도록 살포시 눌러 주신 다음에 자, 후춧가루를 1g 정도만 계량해 갖고 자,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후춧가루까지 다 넣어 주셨으면요. 자, 뚜껑을 덮고 중불이나 중약불에서 넘치지 않게끔 2분 정도만 끓여주시면 딱 완벽하게 떨어지니까 한번 맛나게들 끓여주셨으면 합니다. 자, 이렇게 2분 동안 지금 팔팔 끓고 있는데요. 자, 뚜껑을 열고 국물 한번 딱 떠서 드셔보십시오. 속이 확 풀리실 거예요. 자, 이거 왜 진작에 안 끓여 먹었을까 이런 생각이 드실 수 있으니까 오늘 영상 잘 시청하셨다가 맛나게들 끓여 드셨으면 합니다. 아따, 진하다. 시원하고. 맛있는 냄새가 거기까지 가나요? 정말 냄새 좋아요. 얼큰한 게 시원하고, 얼큰하면서도 시원하고 아주 맛있어요. 그리고 꼭 만들어서 드셔보시기 바랍니다. 진짜 시원하고 맛있습니다.